하은씨, 아이스 커피 한 잔만 타줄래?
또 커피 심부름이야? 그냥 팀장님이 타먹지. 타주기 싫은데.
하은씨, 왜 대답이 없어?
네, 타드릴게요.
시럽 두 번 넣고 얼음 많이 넣어서 팀장실로 가져다 줘.
팀장님, 요즘 사원들한테 커피 심부름 같은 거 시키면 말 나와요.
뭐? 하은씨가 타주겠다는데 최 대리가 왜 그래?
저는 팀장님이 걱정돼서 그렇죠. 요즘 인사팀이 각 부서 돌아다니면서 직장 내 괴롭힘 관련해서 사원들 조사하고 있더라고요.
알았어, 알았어. 내가 타 마실게.
최 대리님 감사합니다. 괜히 저 때문에 팀장님한테 찍히신 거 아니에요?
괜찮아. 팀장님이 저렇게 꼰대 같아 보여도 사람은 착하셔. 신경 쓰지 마.
그래도 죄송해요. 부탁만 하면 거절을 못하니까 속으로는 거절해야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저 진짜 너무 소심하죠.
하은 씨가 착한 건 알아. 근데 가끔 보면 답답할 때가 있긴 해. 자기 일도 바쁜데 남들 부탁 다 들어주고 어제도 남 부탁 들어준다고 야근하지 않았어?
맞아요. 싫다는 말을 왜 이렇게 못할까요? 저도 이런 제 자신이 너무 답답해요.
아무리 하은 씨가 사원이라도 부당한 요구는 거절할 줄도 알아야 돼. 안 그러면 하은 씨만 힘들어져.
네, 죄송합니다.
아니야, 죄송하긴. 음료수 한 잔 마시고 답답한 속 뻥 뚫어버려. 답답할 땐 탄산이 직방이더라고.
감사합니다, 대리님. 시원해. 나도 이 탄산 음료수처럼 하고 싶은 말들 시원하게 톡 터뜨렸으면 좋겠다. 또 부탁 들어주다가 두 시간 늦게 퇴근했네. 이 바보 멍청이. 왜 거절 한 번을 못하지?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. 아, 또 회사 생각하니까 속이 답답해져. 진짜 회사 그만둬야 되나? 이러다 병 걸리겠어. 어? 소다팝? 탄산음료 전문점인가? 아까 대리님이 주신 음료수 생각나네. 그래, 시원한 음료수 한 잔 마시고 가자.
빨리를 소다팝. 어서오세요, 소다팝입니다.
안녕하세요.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탄산음료수 하나 주세요.
속이 답답해서 탄산음료수 드시게요?
어머, 어떻게 하셨어요?
손님 얼굴에 나 고민 있어요 라고 쓰여 있어서요.
제가 너무 소심해서 회사에서 항상 손해만 봐요. 거절을 못하겠어요.
그럼 회사에서 하고 싶었지만 차마 입 밖으로 내지 못하는 말들이 있겠네요.
커피 직접 타세요. 오늘은 안 돼요. 그건 제가 할 일이 아닌데요. 뭐 이런 말들이요.
이 마스크에 대고 하고 싶었던 말들을 크게 외쳐보세요.
그게 뭔데요?
회사에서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해 손님의 속을 답답하게 하는 말들을 이 마스크에 대고 외치면 마스크와 연결된 호스를 통해 손님의 말과 감정들이 특별한 탄산캡슐에 담길 겁니다. 그리고 그 탄산캡슐로 음료수를 만들어 마시면 그 말들을 할 수 있게 되고요.
정말요? 저 해볼래요.
커피 직접 타세요. 오늘은 안 돼요. 그건 제가 할 일이 아닌데요. 싫어요. 안 할래요. 마스크에 대고 하고 싶었던 말들을 외쳤을 뿐인데도 속이 시원한 기분이 들어요. 이 말들을 직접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.
이제 손님의 말과 감정이 담긴 이 탄산캡슐로 음료수를 만들어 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완성됐습니다. 빨리를 소다팝.
이거 지금 마셔도 되나요?
아니요, 회사에 뒀다가 곤란한 상황이 생겼을 때 한 모금씩 마시세요. 그러면 소다팝의 탄산들이 손님의 마음속에 갇혀있던 말들을 입 밖으로 터트려줄 거예요.
정말 음료수를 마신다고 그런 말들이 입 밖으로 나올까요?
물론이죠. 저와 손님이 특별한 방법으로 만든 세상에 하나뿐인 소다팝이니까요. 그럼 행운을 빌어요.
하은씨, 최 대리는 외근 나갔나봐.
네, 팀장님. 미스테리 전자랑 미팅이 있어서요.
아, 그랬었지? 그럼 아이스커피 한 잔만 타줘.
네?
아이스커피 한 잔만 타달라니까. 어제 안 타줬잖아.
대리님 없다고 나한테 또 커피 심부름 시키시네. 커피 타기 싫은데. 맞다!
회사에 뒀다가 곤란한 상황이 생겼을 때 한 모금씩 마시세요.
갑자기 왜 혼자 음료수를 마셔?
팀장님, 커피 직접 타드셔야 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급하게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서요.
그래, 알았어. 수고해, 하은씨.
뭐야, 나 지금 거절한 거 맞지? 무서워 죽는 줄 알았네. 그러고 보니 이 소다팝 진짜잖아. 먼저 퇴근해보겠습니다. 하은씨, 미안한데 보고서 좀 같이 써줄 수 있을까? 오늘까지 끝내야 해서. 네? 갑자기요? 내가 깜빡했지 뭐야. 하은씨가 도와주면 금방 끝날 것 같은데. 하은씨, 먹다 남은 음료수 마시지 말고 내가 커피 사줄게. 도와줄 거지? 죄송한데 오늘은 안 돼요. 다른 분한테 부탁하셔야 할 것 같아요. 아쉽네. 안 되면 어쩔 수 없지. 내일 봐.
서아씨, 지금 하은씨가 거절한 거예요?
네, 약속이 있다고 하네요.
그래요? 다른 날 같으면 약속 취소하고 도와줬을 텐데 급한 약속인가 보네요.
말 나온 김에 성범씨가 보고서 좀 같이 써주면 안 돼요?
어, 여보, 집에 빨리 오라고? 알았어.
와, 내가 거절을 두 번이나 했어. 그 소다팝 아니었으면 지금도 야근하고 있겠지? 진짜 속이 다 후련하다. 내일도 누가 이상한 부탁하면 소다팝 마시면서 거절해야지.
하은씨, 나 이십만 원만 빌려주라. 월급 들어오면 바로 갚을게. 죄송합니다. 저도 돈이 없어서요.
하은씨, 이따 점심 먹고 오면서 담배 한 갑만 사다 줄 수 있어?
김주임님도 참, 담배 심부름을 왜 저한테 시키세요? 직접 사세요.
하은씨 미안한데 이 보고서 좀 정리해서 보내줘.
그 보고서 저희 팀 게 아닌데요? 저도 지금 저희 팀 업무가 밀려있어서 안 돼요. 나는 소다팝을 최대한 아껴 마시면서 나에게 하는 곤란한 부탁들을 거절하며 슬기로운 회사 생활을 할 수 있게 됐다. 신기하게도 소다팝을 마시고 나면 특별하게 제작된 탄산 덕분인지 싫어요, 안 돼요 같은 거절의 말들이 쉽게 입 밖으로 나왔다. 하지만 이틀 뒤 문제가 생기고 말았다. 먼저 퇴근해보겠습니다. 하은씨, 이번 주 토요일에 당직 좀 바꿔줄 수 있어? 급하게 약속이 잡혀서. 안 되는데. 나도 토요일에 약속 있는데. 어? 망했다. 탄산이 안 느껴져. 소다팝 탄산이 다 빠졌나봐. 아직 반이나 남았는데. 하은씨, 당직 바꿔줄 수 있어? 저, 그게, 저도 약속이.
박사씨, 내가 바꿔줄게. 하은씨가 곤란한가 봐.
정말요? 감사합니다, 대리님. 제가 나중에 커피 살게요. 감사합니다, 대리님. 저도 토요일에 약속이 있었거든요.
그럼 그렇다고 박서아 씨한테 말을 하지. 하은씨 요즘 무리한 부탁들 잘 거절하더니 다시 본 모습으로 돌아간 거야?
아니, 그게... 죄송합니다. 소다팝도 다른 탄산음료수처럼 시간이 지나면 탄산이 빠질 줄이야. 더 많은 소다팝이 필요해. 빨리 그 가게로 가야겠어. 어? 분명 여기에 소다팝 가게가 있었는데 이틀도 안 돼서 사라졌다고? 가게를 옮기셨나? 뭐야, 검색도 안 되잖아. 아, 어떡하지? 그 소다팝 없으면 내일부터 회사 생활 어떻게 해? 제발 아무도 나한테 말 걸지 마라. 제발 나한테 아무도 말 걸지 마라.
하은씨, 왜 이렇게 놀라?
네?
못 볼 사람 본 것처럼.
죄송합니다. 잠시 딴 생각 좀 하느라.
잡생각 들 때는 잠깐 다른 일을 하면 도움되는데 오랜만에 하은씨가 타주는 커피가 마시고 싶네.
팀장님은 내가 커피 타주는 사람인 줄 아시나? 소다팝만 있었으면 바로 거절하는 건데 어떡하지?
하은씨, 왜 이렇게 땀을 흘려? 얼른 커피 한 잔만 타줘.
할 수 있을까? 한번 해봐? 아니야, 못해. 너무 무서워. 그래도 눈 딱 감고 해보자. 죄송해요, 팀장님. 저 커피 못하겠어요. 제발 커피 심부름 좀 그만 시키세요.
미, 미안해. 나는 하은씨가 편해서 부탁했던 건데 이렇게 싫어할 줄 몰랐어. 앞으로 커피 타달라고 안 할게. 수고해.
어라? 나도 모르게 거절해버렸어. 분명 소다팝 안 마셨는데? 거절이 처음이 어렵지. 몇 번 하니까 되네. 소다팝아, 고마워. 내 물건 함부로 쓰지 말아줄래?
너 나 괴롭히지 마! 소율아, 나 너 좋아해. 나랑 사귀어줄래?
빨리를 소다팝. 어서오세요, 소다팝입니다. 여러분도 이 소다팝 한 모금 마시고 지금 누군가에게 하지 못하고 속으로 끙끙 앓고 있는 말을 댓글에 적어보세요. 그럼 속이 시원해질 거예요.